령익이 오랜만이네. 반갑고. 머리 이뻐요? 저 머리띠 있는데? 아닌 척 하지마. 너 냄새나. 아, 뭐 튀어. 고생하는데 따라온다고. 형들 나 입고 막아도 돼. 막아, 막아, 막아. 내가 빌드 말할게. 한시 오넥이야. 나도 오넥이야. 오케이? 한시 스카웃이야. 나 리버야. <laughs> 팀이 개판이네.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잠깐만, 형. 형은 16승 25패인데? 오커맨 하면 안 되는데? 괜찮아? 일단 한시는 뭐 민영이니까 오지게 짤 거고, 나는 뚜까랜덤이니까 오지게 짤 거고. <laughs> 아, 근데 자리가 근데 내가 제일 불리해. 째면 죽는 자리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11시 형 째고 입구 막아. 천천히 하자. 일단 더블 포지 할까? 오케이, 안전하게 더블 포지 가자. 이게 더블 포지하고 입구 막아버리면 안전해요. 상당히 안전합니다. 너무 안전합니다. 얘는 그냥 선포지부터 때리네. 얼마나 오넥하려고. 셋이 뭐야? two gate. 자, 이거 바로 포토 지으면 막을 수 있어요. 야, 뭐야? 땡커맨이었어 얘? 얘 우리 하나 죽겠는데 이거? 이거 이러다 누가 하나 죽겠다? 다들 이거 너무 째는데? 이거 11시 형 도와줘야겠는데? 아, 근데 나도 지금 가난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투토스? 일단 3 벙커부터 해, 벙커부터! 포토 해줄 테니까. 자, 푸포텐데? 11시 형 command 였다 지은 거 보니까 이거 barrack fake거든요? 못하는 형이 아니야, 11시 형이. 오버패 아니네. command를 였다 지었다는 것 자체가 초보 같지만 barrack인 척 페이크 준 거거든요? 못하지 않아. 초보 아니네. 내가 제일 불안한데 이거? 자, 혹시 모르니까 일단 pylon 하나 지어주고.
위험해, 위험해. 입구 막아야 돼. 위험해. 상대 올 생각이 없는데? 상대도 이거 장기전 할 생각이네. 오호, 장기전 해보자 이거지? 오케이. 우리에겐 민영이과 뚜령이 있다. 우리가 이긴다. 11원 버리자고. 아니, 왜 버려 갑자기. 열심히 하는데. 벙커에 마린 다 넣어. 우리 쨍 거 봐. 다 넣어. 저는 4넥 하겠습니다. 4넥 4넥. 여기는 5넥. 팀원이 4넥 5넥. 11시는 3커넥. <laughs> 아주 그냥 오지게 째는구나 팀들이. 미쳤구나. 다들 미쳐버렸구나. 이러면 견제 개털릴 텐데 우리. 3커맨? 야, 포토 더 해줘야겠네. 이거 죽겠는데? 포토 3개만 해줄까? 입구가 너무 허술해요 이거 지금. 3커맨이라 포토 좀 해줘야겠어. 예, 포토 더 해라. 상대 푸푸테다. 입구 소홀히 하면 안돼. 이거 언제 훅 갈지 몰라요. 자, 5분 때부터는 이제 우리도 견대비 해야 돼요. 5분 때부터는. 그러니까 pylon 넓게 지어놓고 probe 계속 뽑고. 우후. 야, 진짜 오지게 째는구나. 영희가 나 리버 할게. 너 스카우트 해. 콜라보 가자. 간만에. 11시 이거면 되겠지? 본실력 그래도 중수 이상 돼요. 영익이 제대로 하면. 상대 고수라고 제가 제대로 하라면은 하던데? 요새는 그래도 약간의 타협은 하더라고. 제가 하도 뭐라 하니까 약간의 타협은 해요. 이 판은 뭐 놀아도 되지. 자, 견대비 포토 11시도 너무 쬐어. 4커맨드인데? 아니 내가 이렇게 포토 지어주게 당연하다 생각하는 건가? 저렇게 쨘다고?
슝슝슝. Hi. 스캔 뿌렸네. 우리 팀 5넥, 4넥, 4커맨드. <laughs> 딱 답치면 씨. 몇 개야? 아, 딱 있어요. 그 령익이 따라오면 그 냄새가 납니다. 저는 딱 알아요. 민영이 딱 들어오면, 아, 얘 민영이구나. 알고 한 거예요, 그냥. 민영이 냄새가 좀 있어요. 굉장히 그 구린내가 좀 많이 납니다. 민영이가. 자, 저는 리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폭탄 리버. 폭탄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거 더 해야 돼요. 이걸 부족해. 여기도 위험해. 지금 상대가 안 나와서 그렇지 나오기 시작하면 어마무시한 병력 나올 텐데. 우리 하나 죽는 거야. 죽는 사이즈 나올걸요? 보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들 너무 째고 있어 지금. 우리 혼나 그러다가 혼쭐난다. 딱 보자마자 민영이네 hi 하니까 바로 맞잖아요. <laughs> 와, 원업십 됐다 진짜. 와. 자, 이제 로보틱스 신나게 지어줍니다. 로보. 상대 뭐하지? 폭도 하나? 스캔 좀 뿌려봐. 테란아 뭐하냐? 너는 스캔이 역할인데 자기 역할을 수행해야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렇지. 우와! 야, 캐리어인데? 7시 dropship 탱크. 오케이, 캐리어. 령이가 너한테 맡긴다. 재밌겠다. 상대도 <laughs> 개쨌는데? 이 판은 지금 서로 째고 서로 후반전이에요. 야, 이 판 재밌는 판 나왔다. 3시도 한번 봐봐. 7시 형은 탱크 dropship 투아머리. 아주 신기한 판 나왔네요. 요새 빨무에서는 이런 판 안 나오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다 째고 상대도 다 째고 미러전인데 이거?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지만 캐리어는 스카웃이 다 녹여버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본진의 포트 많이 해야죠. 스카웃이면, 아니 캐리어면. 왜냐면 인터셉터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녹아야 되기 때문에 스카웃만 믿을 순 없어요. 민영이 그 믿지 않기 때문에 포토 일단 오지게 짓습니다. <laughs> 육영이래. 육영이. <laughs> 육영이. 영이가 6명이야?
슝슝슝. 질러버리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속업. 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와, 시원시원하다. 근데 진짜 옛날 빨무는 이랬는데 어느 순간 빨무가 테크니컬로 변했어. 견제하고 뭐 굉장히 테크니컬로 바뀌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빨무거든요. 이게 무한인데 언제부턴가 그 말이야. 이런 거 하면 이제 이길 수가 없단 말이지. 몇 살이세요? 학생 같아요. 아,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 예. <laughs> 예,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런 말 굉장히 많이 들어요. 슝슝슝 슝슝슝. 아, 탱크 센스 좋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야, 캐리어가 하필 또 스카웃한테 왔네. 잘가 캐리어. 캐리어 잘가.
완료.
<laughs> 캐리어가 그 많은 곳 중에 스카웃을 가네. 스캔해봐.
미네랄이 부족받고 있습니다.
아, 물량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3. 전진해서 모두해. 모두 좀 해봐. 그렇지. 두루루루 탱크 센스 좋았고 좋았고. 이게 뭐야, 핵이야 얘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슝슝슝슝슝. Hi, 이거 떨어지면 핵이다. 이게 진짜 핵이지. 저 고스트 핵보다 이게 더 세요. 자, 우리 7시 잘 가라. 자, 이거는 진짜 핵입니다. 절대 못 막아요. 우리 노랑이 잘가. 탱크 배치 해놨거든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 돼. 그래도 안 돼.
아, 조졌다. 아, 뭐하냐. 아, 왜 이렇게 녹냐? 왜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레기야?
완료.
와, 씨, 이게 이렇게 털린다고? 리버 그렇게 많은데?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지? 미스테리하다. 이거 맞아? 아니, 이거 드랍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죽기 딱 좋은 날이로.
골리앗이 많았네. 오케이, 진지하게 갑니다.
부족합니다.
너무 예능으로 갔구나. 오케이, 이번에 무조건 성공시킵니다.
부족합니다.
이번에 무조건.
준비가 끝났다.
진지한 드랍 할게요, 이번에. 와, 여기 corsair 캐리어인데? 영익이도 빡센데 지금? 근데 왜 선빨무야? 아니, 뭐 선빨무 같아. 사실 이거 5시 갔으면 끝났는데 괜히 이거 7시 가갖고 이거 괜히 기회 주고 있네.
준비 완료.
5시나 3시 가면 끝나는데. 무조건 끝나는데.
완료.
그래도 뭔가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7시 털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자존심 상했거든요? 제 자존심이 지금 허락을 안 해요. 일단 7시를 털고 다른 데 털도록 할게요. 너한테 안 가, 테라나 라고 얘기를 하고
전투 준비 드디어
진짜 간다.
네라스콜리오.
마컨 지금 준비 중.
완료.
간다. 이번에 시작한다. 제발.
전투 준비 완료.
자, BJ drop 보여드릴게요.
아둔
아까는 제가 너무 방심했어요. 이거는 무조건 성공. 잘가, 이번엔 달라.
공격을 시작하자.
응? 이번엔 달라. 무조건 깨져. 무조건 무조건이야. 응, 안 돼. 응? 그렇죠? 자, 이게 바로 BJ drop입니다. 예, 제가 아까는 좀 방심했어요. 이게 맞죠? 이게 맞지. 7시 빡빡이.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아니라니까. 아까 장난쳤다니까. 말을 안 믿어요. 그냥 가도 솔직히 난 될 줄 알았어. 리버 너무 많아서. 아니더라고. 대처가 좋더라고. 초보 강의 충분히 많이 해놔서 쉬고 있습니다. 제가 초보가 됐거든요. 자, dropship 하나 보내놔. 선물 하나 보내놔라. 크리스마스 선물로 보내놔. 자, 근데 1시 지금 계속 민영이 여기서 맞짱 뜨고 있는데? <laughs> 발키리까지 집어놨어요. 령이가 숨쉬어. 령이 개 털리고 있는데? 지금? 령이기 지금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
와, 돈 실화냐? 돈이 왜 이렇게 없냐? 와, 여기 아주 난리 났어, 선빨무. 자, 업그레이드 차이. 캐리어 금방이요. 스카웃 금방이요. 이야, 캐리어 포토 드라군데 스카웃 바이키리. 오케이, 나는 덕분에 편안하게
공격을 시작하자.
3시나 5시 타면 되거든요? 테란 졸라 허무하지? 순식간에 command 날라가는데. 테란형! 또 간다. 잘 막아. 응, 너한테 안 가, 이제. 볼일 다 봤어? 볼장 다 봤어? 자, 어디로 갈까, 형님들? 이거 우리 팀 말고 이러면 또 뭐 11시, 1시 이런단 말이야.
준비가 끝났다.
어디로 가는 거 보고 싶으세요?
전투 준비 완료.
전 개인적으로 5시 한번 털고 싶은데.
전투 준비 완료.
콜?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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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는 것
귀여워. 개멋있어? 아, 원래 내가 좀 멋있어.
전투 준비 완료.
파랑아, 본진 막아라. 캐리어 거서 뭐하노? 거기서 뭐하는 거야 지금?
도움이 필요한. 공격을 시작하자.
안녕히 가세요.
전투 준비 완료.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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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투하. 응? 폭탄? <laughs> 폭탄. 폭탄이에요, 폭탄. 캐리어 거기서 뭐해? 어? 수비해, 수비해. 왜 나갔어? 집 나오면 개고생이야. 슝슝. 아비터 원래 준비하는데 한시가 스카웃이라서 그냥 믿고 내비두는 거예요. 자, 다 깨, 다 깨, 다 깨. 오! 야, 핵 뭐야? 호스트 잡아, 호스트 잡아. 옵저버 있어. 핵 어디야? 핵 어딘데? 핵 어디야? 우와! 자폭이야? 아, 여기 있었네. 아닌데 이거 우리 건데? 아, 우리가 핵 쏜 거네. 아니, 너 팀이야, 저기야. 우리가 핵 쏜 거네. 애시비 줘. 우리 거였네. 됐다, 그냥 내가 가져간다. 그게 편하겠다.
뭔데 이건? 테란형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4탱크가 뭐야? 어? Dropship 한 군데는 와야지 지금. 멋없게 지금 18분인데.
도움이 필요한.
자, 다음 3시죠.
공격을 시작하자.
자, 이런 거는 그냥 가뿐하게 동동동동동 동동동동동 숑숑숑숑 숑숑숑 숑 숑숑. 한번 봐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빠 오케이, 나이스. 야, 스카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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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스카우트 해줘 해줘. 스카우트 스카우트 빨리 온나 빨리 온나. 그렇지, 아비토도 온나 빨리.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뭐해 뭐해. 스카우트 일로와. 야 뭐해. 야 뭐해 뭐해. 민영이. 아, 너 일부러 그러지 쟤. 저거 고의성이 다분한데 저거. 저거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까 형님들? 야 막아줘 뭐해. 고의성이 다분하다. 아, 스카우트 갔으면 막아줘야지. 아울 락다운까지. 아주 <laughs> 우리 팀 살맛 났어요. 락다운까지 아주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드디어
자, 이제 3시만 털면 상대는 힘이 쫙 빠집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공격받고 있습니다.
쫙 빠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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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좋아.
자, 우리 빨강형 대구리 대 대구리 딱대 일로와.
공격을 시작하자.
오, 마컨했어. 오, 그랬어. 오, 마컨 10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공격을 시작하자.
<laughs> 마컨 10이 사라졌죠?
전투 준비 완료.
마컨 10이 사라졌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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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아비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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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도 개사기. 그래도 개사기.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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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호. 그래도 대비를 해놨네, 어느 정도. 5시 끝났고. 3시 형은 뭐 하는 거야? 대체 뭐해? 혼자 게이트로? 자.